그래서 저는 만약에 내가 정말 오십 대 이상이고 나이가 많다고 하면, 안녕하세요, 세비티입니다. 오늘 제가 좀 들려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제가 최근에 오프라인에서 북토크를 했어요. 그때 이제 여러분들이 이렇게 오셔가지고 현장에서 저에게 이렇게 질문을 주셨어요. 근데 이제 그때 주셨던 질문 중에서 정말 좀 기억에 남는 분이 계셔가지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게 됐습니다. 그분 같은 경우는 나이가 이제 오십이 넘으셨어요. 근데 어떻게 저한테 말씀하셨냐면, 예전에는 정말 돈을 많이 버셨대요. 돈을 많이 버셨고 되게 풍족하게 살았다고 합니다. 그렇게 돈이 많을 때는 내가 돈을 모아야 하는지, 내가 그 돈을 뭐 자산에 투자를 해야 되는지 그런 지식이 전혀 없었대요. 그래서 본인 말로는 소비만 계속 하면서 이렇게 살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 이렇게 나이가 들어서 보니까 그 많던 돈은 다 사라지고 없는 거예요. 지금은 현재 돈도 없는 상태이고 자산에도 투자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자산도 없는 상황인 거예요. 지금 이 오십이라는 나이에 들어서 이제서야 그걸 깨닫게 된 거예요. 왜 내가 정말 돈도 모으지 않았고 왜 내가 투자를 하지 않았을까? 그래서 그 이야기를 하셨어요. 그러면서 또 하셨던 말씀이, 그런데 지금 내 나이가 너무 늦은 게 아닐까요? 젊은 분들이 다 이렇게 열심히 공부하고 투자를 하는데 제가 따라갈 수 있을까요? 그래서 저는 너무 이제 걱정입니다. 이런 말씀이셨어요. 근데 저는 그분의 이야기와 그분의 마음이 너무너무 공감이 가더라고요. 제 주변에도 정말 나이가 많으신데도 늦게 이렇게 시작하시는 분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 또 그분이 마지막에 제가 이제 그 북토크 끝나고 갈 때도 또 저를 이렇게 붙잡고는 한 번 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원래 전혀 이렇게 관심이 없었던 사람인데 그 책 한 권이 저를 이 북토크로 이끌었습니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게 바로 제 첫 책이었어요. 근데 그 책을 다 읽진 않았는데 이렇게 읽다 보니까 왠지 내가 꼭 이분을 만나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오게 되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짧은 시간이었지만 제가 그분에게 일단은 지금 늦지 않았다, 힘을 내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집으로 돌아오면서 이제 그분을 생각하면서 혹시나 이제 그분이 이 영상을 보실 수도 있잖아요. 좀 더 제가 구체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그리고 저희 소치님들 중에도 이제 그분과 비슷한 케이스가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이렇게 말씀을 드려볼게요. 우선은 첫 번째는 정말 제가 많이 드렸던 말씀이에요. 그게 뭐냐면 늦었다고 생각하지 말라는 겁니다. 제 수업을 듣는 수강생분들 중에도 나이가 오십이 넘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 근데 이분들이 처음에 시작할 때 똑같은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왜냐하면 요즘에는 정말 이십 대, 삼십 대인 분들도 부동산에 관심을 가지고 공부를 되게 열심히 하려고 하세요. 근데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젊다 보니까 파워포인트나 엑셀 같은 것도 잘 다루고 이런 데이터를 되게 잘 다뤄요. 그래서 데이터도 더 빨리 이렇게 이해를 하고 그걸 활용을 잘 하시더라고요. 상대적으로 나이가 좀 많으신 분들은 엑셀이나 파워포인트도 할 줄 모르고 그 데이터가 뭘 의미하는지 그 해석을 하기도 되게 어려운 상황이에요. 그런데 이제 저는 이제 이분들에게서 이십 대, 삼십 대와 이 오십 대인 분을 딱 비교했을 때 확실하게 하나가 좀 다른 게 있더라고요. 그게 뭐냐면 절대 포기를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제가 이십 대, 삼십 대 분들이 이제 포기를 쉽게 한다는 의미가 아니라 좀 상대적으로 더 좀 열정이 있고 포기를 하지 않는다는 건 좀 제가 이렇게 보면서 알게 됐어요. 그 이유가 뭔가 내가 이제 그런 젊은 분들에 비해서 결핍이 되는 게 많잖아요. 뭔가 시작점부터 출발선이 다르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걸 시작을 하면 너무너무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파워포인트 같은 거 할 줄 몰라도 출력해가지고 손으로 과제를 다 작성을 하셨어요. 근데 제가 너무 힘들면 아, 이 정도만 하셔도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 아니에요, 저는 끝까지 해보고 싶어요 라고 하면서 그 많은 양의 과제를 다 하셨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그래프 만드는 것도 과제 있어요. 근데 그 그래프를 손으로 다 그리셨어요. 제가 그분들의 과제를 받으면서 너무 감동을 받았어요. 그리고 저도 되게 반성을 하게 되더라고요. 나도 어느 순간 이런 열정을 잃고 살고 있었구나, 이제 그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나이가 많으신 분들은 처음에는 이 시작이 되게 어려울 수는 있어요. 이렇게 배워가는 과정이 힘들 수는 있지만 한번 그걸 시작을 하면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열심히 할 수 있는 힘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그렇게 내가 늦지 않았고 나는 잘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가장 첫 단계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단계는 내가 이 부동산이라는 분야를 처음 이렇게 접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게 도대체 뭐지? 그럼 부동산은 어떻게 공부하면 되는 거지? 큰 흐름도 내가 지금 잡혀있지 않은 상황이에요. 상대적으로 젊으신 분들은 유튜브 채널도 많이 보고 하면서 부동산은 뭐 저평가 지역을 찾으면 되고 그 안에서 저평가 단지를 찾으면 된다, 좀 그런 개념은 확실히 잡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만약에 내가 정말 오십 대 이상이고 나이가 많다고 하면 도서관에 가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처음에 부동산 공부 시작하려고 할 때 이 개념이 안 잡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시간 날 때마다 도서관에 가서 그 도서관에 있는 부동산 책을 그냥 가볍게 계속 봤어요. 이렇게 이렇게 보다 보면 어떤 책은 되게 어려운데 또 어떤 책은 되게 쉽게 이해가 되는 게 있더라고요. 그러면 나는 이제 시작을 하는 사람이니까 그렇게 어려운 책을 볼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가장 나, 나에게 맞는 쉬운 책을 하나 골라가지고 그걸 계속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거 빌려서 봤는데 이 책이 정말 괜찮다 싶으면 그때는 그 책을 구매해서 책상에 두고 계속 좀 반복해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보다 보면 어느 정도 좀 개념이 잡힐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는 이렇게 개념이 잡혔다고 하면 저는 강의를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강의 같은 경우에는 정말 많은 분들의 강의가 있어요. 근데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내가 신뢰할 수 있는 분의 강의를 들었으면 좋겠어요. 근데 이 강의 같은 경우는 이제 이 강의를 만드는 분들은 계속 부동산 투자를 하고 그걸 이제 가르치기 위해서 계속 연구를 하시는 전문가잖아요. 그 전문가가 확실히 그런 강의를 만들었다면 나 혼자 이렇게 공부하고 투자하는 것보다 확실히 저는 실패를 좀 줄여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좀 나에게 맞는, 내가 좀 더 신뢰할 수 있는 분이 있다고 하면 그런 분의 강의를 듣는다면 좀 더 빠르게 방향을 잡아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네 번째는 그렇게 어느 정도 내가 강의도 듣고 좀 개념이 잡혔다고 하면 현장에 많이 가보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저는 이 오십 대 이상인 분들의 정말 큰 강점이 뭐냐면 소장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정말 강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연륜이 있잖아요. 그동안 그 세월을 살면서 얼마나 많은 사람을 만나봤겠어요. 그 사람들과의 관계를 통해서 내가 어, 이 사람이 이렇게 돼야 되고 이 사람은 또 저렇게 돼야 되고 그 스킬을 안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무래도 젊은 분들보다는 이런 소장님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더 잘 지낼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강점을 좀 살려가지고 그런 현장에 가셔가지고 부동산 사무실에 들려서 소장님과 관계를 좀 돈독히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많이 다녀보시다가 정말 나와 잘 맞는 소장님이 있다고 하면 지속적으로 연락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또 그 지역에 임장을 가면 또 그 소장님을 찾아가서 이야기도 나누고 하면 그분도 이제 마음을 여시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소장님이 마음을 여시면 정말 좋은 매물인데 급매 가격으로 나온 것들을 이렇게 소개해 줄 수도 있는 거죠. 저희가 보통은 매물을 네이버 부동산에서 많이 보시잖아요. 그런데 정말 가격이 저렴하게 나온 것은 네이버 부동산에 올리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런 걸 잘못 올리게 되면 전반적인 그 매물의 가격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소장님이 갖고 계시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이걸 아무에게나 알려주는 게 아니라 정말 살 것 같은 사람, 정말 나와 평소에 좀 잘 지냈던 사람에게 그 매물을 소개해 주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근데 이런 면에 있어서는 정말 이 오십 대 이상인 분들이 정말 강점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많이 해봤습니다. 저는 한 이 일 단계부터 사 단계까지를 쭉쭉쭉쭉 이렇게 열심히 해보시면 정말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해봤어요. 그리고 이제 오십 대인 분들, 나이가 많은 분들은 이 나이 때문에 되게 처음부터 이게 허들이라는 생각을 많이 가지잖아요. 그런데 이게 부동산이라는 게 제 책에도 적었지만 저는 부동산 공부라는 게 가장 평등한 분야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부동산 투자를 할 때 꼭 부동산 전공을 해야지 할 수 있는 게 아니고요. 우리가 서울대학교를 나왔다고 해서 부동산을 더 잘 하는 건 아니잖아요. 결국 저는 다 똑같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각자의 뭐 강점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게 모든 사람이 완벽하지 않듯이 내가 나이라는 것에 있어서는 좀 더 손해보는 게 있지만 또 다른 강점이 있을 거예요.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끈기, 이런 것은 내가 정말 잘할 수 있다. 또 그런 부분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제가 최근에 이렇게 수업을 할 때 오십 대가 넘는 분들이 계셨어요. 그분이 수업에 들어올 때마다 항상 이렇게 웃고 계셨어요. 제가 이제 그분을 보고 너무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 그분은 저한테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여태까지는 정말 직장밖에 모르고 이렇게 살았는데 내가 부동산 공부를 시작을 하면서 매일매일이 설레인다고 하셨어요. 매일매일이 설레이고 그 공부를 하는 게 너무너무 재밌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그게 얼굴에 나타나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뭔가 우리가 결핍이 있기 때문에 부동산 공부를 하려고 하고 투자를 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제 항상 우리가 또 단조로운 일상을 살아왔고 지금 이런 힘든 시기를 겪고 있지만 우리가 부동산이라는 새로운 분야를 공부한다면 그게 또 나의 인생에 있어서 활력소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항상 우리가 생각할 게 있어요. 뭐냐면 나는 지금 늦게 이렇게 부동산 공부를 시작한다고 말씀하시지만 시작조차 하지 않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과 생각을 하면 일단 나는 승리를 한 사람이에요. 난 시작을 했잖아요. 우리가 뭐 뭔가 해야지 해야지라고 생각하지만 막상 그걸 하는 사람은 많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하더라도 나는 일단 시작을 했기 때문에 그 하지 않은 사람보다는 우위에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지금 좀 하시는 걱정을 좀 덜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해봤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앞으로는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젊은 분들도 있지만 이렇게 나이가 많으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더 쉽게, 더 친절하게 영상으로 이렇게 부동산의 이야기를 최대한 쉽게 좀 풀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것들이 우리 소침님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